오늘 말씀은 어느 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이 아브라함에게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말씀을 따라 이 하란을 떠납니다. 주님께서 곧 보여주실 그 하나님 특별히 허락해 주시는 그 땅을 찾아 가나안에 들어왔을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내가 이 땅을 내 자손에게 주리라 약속하셨습니다. 자, 지난주에 있어 이어 오늘은 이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이 땅을 내 자손에게 주리라 하는 그 땅에 이제 정착해야 될 그때 기근이 찾아왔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기근이 그냥 기근이 아니라 기근이 심하였더라 하는 겁니다. 자, 오늘 여기서부터 이제 말씀이 시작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 따라가면 그 땅에 풍년이 들고 형통하고, 심지어 하나님께서 이 땅을 내 자손에게 주리라 그러면 흉년이 아니라 풍년이 들고 모든 것이 풍족해야 되는데 기근이라는 고난이 찾아왔다는 겁니다. 여러분, 말씀 따라가면 복이 와야 되는데 내 앞에 화가 찾아오고 길이 열려야 되는데 내 앞길에 펼쳐지는 길은 가시밭길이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그 길이 내 앞에 펼쳐집니다. 내 앞에 시온의 대로가 넓게 활짝 열려야 되는데 시푸른 홍해가 앞을 딱 가로막고 있는 바로 그런 현실을 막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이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지금까지 살아가면서 자기 중심적으로 살았던 내 인생, 정말 어느 날 하나님 앞에 결단하고 내게 주신 그 말씀 붙들고 내가 살아가기로 딱 다짐하면 하는 일이 그냥 술술 풀릴 것 같고, 그리고 하는 일마다 전부 다 형통할 것 같은데 어떻게 내 앞에 닥치는 것은 고난과 시련과 아픔이 찾아오는지. 다른 사람은 하나님 만나 모든 일이 순적하게 풀린다는데 내 앞길은 가시밭길이고 눈물과 고통의 길이 내 앞에 찾아오고 왜 인생의 이 길이 계속 꼬이는 건지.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 땅을 내 자손에게 주리라. 그럼 최소한 그 다음 해쯤 되면 그 땅에 풍년이 찾아와야 되는데 바로 기근이 찾아왔다는 거예요. 그것도 심한 기근이 찾아왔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지금 하나님께서 이 땅을 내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 그 약속의 땅을 먹고 살기 위해 애굽으로 떠나야 되는 그런 신세가 되고 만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아내와 함께 하나님께서 이 땅을 내 자손에게 주리라 약속하신 그 땅을 떠나 이제 기근을 피해서 애굽으로 내려갑니다. 기근을 피했더니 이제는 또 다른 문제가 앞을 가로막고 있습니다. 애굽으로 내려가는데 이 아내 사래가 얼마나 이뻤던지요. 이 사래 때문에 아브라함이 목숨의 위협을 느낀 거예요. 그래서 아내 보고 뭐라 그래요? 사래 보고 나의 누이라 하라. 내가 당신으로 인해 내가 안전하고 내 생명이 보존되리라. 아니나 다를까 여러분, 이 사래가 얼마나 이뻤는지 이 사래의 미모가 애굽 땅에 그냥 쫙 퍼지고 왕궁에까지, 심지어 바로가 그것을 듣고 사래를 궁으로 불러들인 거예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바로와 그의 집에 큰 재앙을 내리셔서 바로가 화들짝 놀라서 나중에 알고 보니까 아브라함의 누이가 아니라 아내인 것을 알고 그를 책망하면서 이 아브라함 그의 모든 소유를 돌려서 내쫓는 오늘 내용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귀한 말씀 통해서 오늘 내게 들려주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는 은혜의 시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첫 번째는 믿음은 고난에서 시작된다 하는 겁니다. 희한하죠? 믿음은 다른 데가 아니라 고난에서부터 시작된다는 거예요. 오늘 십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땅에 기근이 들었으므로 아브라함이 애굽에 거류하려고 그리로 내려갔더니 그 땅에 기근이 심하였습니다.
여러분, 믿음이 뭘까요? 믿음을 좀 다르게 표현한다면 하나님을 향한 사람의 마음이 변치 않고 한결같고 시작과 끝이 그냥 똑같은 것, 그거 아닐까요? 우상을 만드는 아버지 아래에 자랐던 이 아브라함이 어떻게 믿음의 조상이 될 수 있었을까요? 자고 일어났더니 하루아침에 믿음의 사람 되는 거 아니잖아요. 여러분, 가끔 보면 여러분 의사로 평생 의술을 연구하던 사람, 침을 놓고 환자들의 고통을 어떻게 하면 고칠 수 있을까? 평생 연마하고 연구하고 땀 흘려 그 많이 얻었던 이 침술의 피방 비법, 여러분 이것을 아무에게나 물려주지 않잖아요. 제자 가운데 수많은 시간들을 통해서 아, 저 제자는 돈이 아니라 이 환자의 고통, 생명에 목숨 거는 진짜 의사 중에 의사주구나, 의원 중에 의원이구나, 그것을 아는 그런 사람에게 그 많이 아는 평생 연구했던 그 비법을 그 제자에게 물려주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믿음이라고 하는 것도 오랜 시간 동안 산전수전 다 겪으면서 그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가고 경험하고 깨닫는 것, 그러면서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믿음이 쌓여 믿음의 사람으로 점점 만들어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믿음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삶 속에 고난이 찾아오고 시련이 찾아오고 때로는 아픔이 찾아오는 이 고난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싹이 나고 하나씩 하나씩 자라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고난 가운데서 하나님 경험하거든요. 그 고난을 겪으면서 눈물도 흘리고 고통을 겪으면서 고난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와 영광을 경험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고난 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이 말씀을 자세히 묵상해 보면요, 고난 당하는 현재형이 아니라 과거형으로 고난 옛날에 당했던 것이 내게 유익이라는 거예요. 이 말씀을 자세히 묵상해 보면 이런 은혜가 있어요. 고난 당할 때는 이게 은혜인지 몰라요.
하나님의 선물인지 모르고 축복인 줄 몰라요. 왜냐? 그 고난이 너무 크기에 그거 붙들고 믿음 지키기 위해서 그냥 버티는 거예요. 견디는 거예요. 그때는 그 고난이 뭔지를 몰라요. 그러나 시간이 지나 나중에 그 과거를 돌아보면 그때 아, 그게 하나님의 은혜였구나. 그게 하나님의 축복이었구나. 그 고난 속에 담긴 하나님의 깊은 사랑을 깨닫고는 그때 고백하는 것이 뭐냐? 고난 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는 거예요. 이로 말미암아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이 무슨 말입니까? 고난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을 알아가는 거예요. 그 고난 속에 하나님을 만나고 고난 속에 개입하시는 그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을 몸으로 경험하는 거예요. 여러분, 칼 아시잖아요. 긴 칼. 자기 생명을 지킬 정말 좋은 보금은 그냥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거 아니잖아요. 그 칼을 어떻게 해요? 뜨거운 불에 푹 집어 달구었다가 꺼내서 망치로 끝없이 때리고 또 찬물에 푹 집어넣었다가 그것도 여러분 또 꺼내서 뜨거운 불에 집어넣고 망치로 또 때리고 찬물에 집어넣고 이 담금질을 계속 하는 거예요. 셀 수 없을 정도로 끝없이 담금질을 하는 거예요. 그때는 그 과정이 엄청 길고 힘들어도 여러분 나중을 모르는 거예요. 위기가 찾아와서 이 금을 뽑아가지고 내 생명을 지킬 그때 그 담금질이 그것을 통해서 이 금이 그냥 평범한 글이 아니라 내 생명을 지켜줄 수 있는 강철 보금이 된다는 그때 깨닫거든요. 여기 계신 여성분들 혹시 댁에서 밀가루 반죽해서 수제비나 칼국수 혹시 만들어 드신 적 여러분 있으시죠? 여러분 집에서 이렇게 반죽해서 수제비나 칼국수 해서 먹으면 맛있습니다. 근데 수제비나 칼국수 맛집에 가면요, 진짜 맛있어요. 먹는 그 식감이 수제비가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요. 근데 알고 보면요, 비법이 따로 없어요.
밀가루 반죽 하는데 그냥 대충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그 밀가루 반죽을 끝없이 치대요. 계속 주물럭 주물럭. 다른 데보다 훨씬 더 많이 치대요. 그것도 부족해서 나중에 어떻게 해요? 반죽한 것을 냉장고에 넣어서 하루 이렇게 숙성을 시킨다니까요. 그런 데서 가서 수제비 먹어보면 씹히는 이 식감이 집에서 먹는 거하고 달라요. 여러분, 아브라함이 하루아침에 믿음의 조상 되는 거 아니에요. 우리 주위에는 이 믿음의 사람들이 하루아침에 믿음의 사람 되는 거 아니에요. 끝없는 고난, 넘어지고 일어서고 엎어지고 코 깨어지고 또 일어서는 이런 과정들을 통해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모래 위에 짓는 집은 금방 지어요. 금방 지은 집은 금방 무너집니다. 그런데 반석 위에 지은 집은 오랜 시간 힘들게 지어져요. 그때는 모르는데 홍수가 나고 태풍이 불면 그때 진가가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은 고난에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자, 둘째는 고난을 통해서 나를 만난다는 거예요. 고난 통해서 내가 어떤 사람인지 그 민낯이 다 드러나요. 오늘 십삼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아브라함이 고백하기를 원하건대 그대는 나의 누이라 하라. 그러면 내가 그대로 말미암아 안전하고 내 목숨이 그대로 말미암아 보존되리라 하니라. 여러분, 지금 아브라함이 기근 때문에 가나안을 떠나 애굽으로 내려갑니다. 지금 내가 만난 고난은 먹는 문제, 이 기근을 만났는데 이것을 피해서 애굽으로 내려가니까 먹는 문제가 아니라 내 생명이 오고 가는 더 큰 고난이 내 앞에 오더라는 거예요. 그런 말 있잖아요. 여우 피했더니 앞에 뭐가 나요? 나중에 범이 나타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주시는 이 고난, 고난 우리 겪을 때 이 두 가지 꼭 기억해야 돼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세요? 하나님 참 좋으신 선하신 하나님이세요. 주님이 주시는 고난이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혜라는 사실을 잊으면 안 돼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건 다 내게 선하고 복된 거예요. 또 다른 하나는 뭐냐? 내가 감당치 못할 시험 주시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세요. 내가 감당할 만한 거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내 앞에 고난이 찾아올 때 피하시면 안 돼요. 그거 피하면 나중에 어떻게 해요? 진짜 붐을 만난다니까요. 여러분, 때로 내가 감당하기 힘든 고난이 앞에 찾아올지라도 그냥 부딪히는 거예요. 나중에 하나님께서 그것을 능히 감당케 하시고 이기게 하시는 참 좋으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고난을 만나면 내 인생의 밑바닥이 다 드러나요. 여러분, 얼마 전 우리 봤잖아요. 폭우가 쏟아지고 막 홍수가 나니까 집안에 있던 거 둥둥둥둥 다 뜨잖아요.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그 진면목이 다 나와버려요. 우리가 보기에 믿음 없는 사람 같은데 고난 겪을 때 보면 그 사람이 정말 그 고통 앞에 새벽을 깨워 눈물로 기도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저 사람 정말 믿음의 사람인 줄 알았는데 고난 겪으니까 사업 때문에 이런저런 문제 때문에 믿음을 저버리는 사람도 있어요. 평소에는 몰라요. 고난 겪으면 그 사람의 진짜 모습이 나타나요. 여러분, 지금 아브라함이 어때요? 지금 기근 피해서 애굽으로 내려갔는데 애굽 내려가면서 나 살자고 어떻게 해요? 아내를 어떻게 해요? 누이로 만드는 거예요. 다른 말로 하자면 나 살기 위해 여러분 아내 팔아먹는 사람이잖아요. 바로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에요? 아브라함이라는 거예요. 여기 계신 여성분들 가운데 남편이 자기 살자고 나 팔아먹는다면 결혼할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 바로 그런 사람이 아브라함이었다는 거예요. 고난 겪으면 그 사람의 진짜 속에 있는 게 다 드러나요. 저는 이 본문을 보면서 나는 이런 하나님이 참 좋아요. 여러분, 자기 살자고 아내 그냥 빼앗기더라도 전혀 개의치 않는 사람, 이런 사람을 믿음의 사람으로 하나님 만들어 가시고 결국 종국에는 그를 믿음의 조상으로 만들어 가시는 그 하나님이 너무 좋은 거예요.
여기 계신 많은 분들 가운데 여러분, 나 살자고 아내 팔아먹은 그런 분 안 계시잖아요. 근데 저는 이렇게 한 번 한 모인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을 아내조차도 자기, 자기 살자고 아내 그냥 누이라 하는 이 사람을 믿음의 사람으로, 믿음의 조상으로 만드신 그 하나님께서 오늘도 연약한 저희들을 오늘도 믿음의 길로, 믿음의 사람으로 만들어 가시는 바로 그 하나님, 그분이 우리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고난 받으면 자기 진짜 모습 나와요. 그래서 고난 통해서 진짜 나를 만나는 거예요. 자, 세 번째는 고난 통해서 누구를 만나느냐? 마지막 종국에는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십칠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의 일로 바로와 그 집에 큰 재앙을 내리신지라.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고 또 묵상하면서 저 이 하나님이 너무 좋아요. 정말 좋아요. 여기 계신 남성분들, 혹시 나 살자고 아내를 지금 바로의 궁에 보냈어요. 그렇다면 밤에 발 뻗고 잘 수 있는 남편 이 중에 있겠어요? 없어요. 아내를 나 살자고 누이라 그러고 그 아내를 바로의 궁에 보냈는데 발 뻗고 잘 수 있는 남자가 하나도 없다니까요. 여러분, 밤에 아내가 일을 하다가 늦게 오고 또 사정에서 밤에 늦게 들어오면 밤에 잠 못 자잖아요. 다른 일로 어디 가고 나면 옆에 사람이 없으면 밤에 잠이 안 와요. 그런데 여러분, 그 사랑하는 아내, 그렇게 예쁘고 예쁜 아내를 지금 바로 궁에 보냈는데 지금 마음이 어떨까요? 홀로 있어서 자기를 돌아보는 거예요. 야, 내가 이것밖에 되지 않은가? 지금 아내를 빼앗긴 게 아니고 좀 더 자세히 생각해 보면 내 인생 전체 송두리째 지금 빼앗긴 거예요. 내가 이런 사람밖에 되지 않나. 나중에 어떤 생각까지 하냐면 내가 이런 인생, 내가 살아서 뭐 할까? 그런 생각까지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바로 그런 고난의 여러분 벼랑 끝에 딱 서 있는 그 순간 하나님께서 그 고난 가운데 개입하신다는 거예요. 그 아내를 데려갔던 바로와 그 집에 엄청나게 큰 재앙을 주님께서 내리시는 거예요.
그거 통해서 사랑하는 사래가 다시 아브라함의 품에 안깁니다. 하나님은 그냥 사래만 보는 게, 보내는 게 아니라 오늘 성경에 보면요, 양과 소와 암수 나귀와 낙타와 여러분 종까지 노비까지 덤으로 해서 하나님께서 보내주시는 거예요. 자기 인생의 고난의 벼랑 끝에 딱 서서 아내를 바로의 궁에 보내고 나서 절망하고 있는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의 삶 속에 개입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통해서 아브라함이 뭘 느낄까요? 아, 하나님 참 좋으신 하나님이구나. 하나님이 나를 지키시는 하나님이구나. 그리고 나에게 약속하셨던 저 땅 내 자손에게 주리라 약속하셨던 것을 충분히 지킨 신실하신 하나님이심을 깨닫는 거예요. 사랑하는 하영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지금까지 나 중심으로 살아왔던 인생 그거 버리고 하나님이 내게 주신 하나님 말씀 붙들고 믿음으로 살려고 할 때 우리 앞길이 형통하고 하는 일마다 술술 풀리는 게 아니라 내 앞길이 가시밭길이 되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가 내 앞길을 가로막을지라도 여러분, 그 모습 통해 나의 나됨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시고 그 고난의 벼랑 끝에 서 있을 때 하나님께서 내 삶 속에 찾아오셔서 우리를 건져낼 수 있는 그 구원의 하나님, 그 은혜의 하나님, 참 좋으신 하나님. 여러분, 아브라함이 우상 만드는 아버지 앞에 자랐던 사람이 믿음의 사람이 되고 믿음의 조상이 되는 그 시작이 기근에서부터 시작된다는 거예요. 오늘도 여러분, 우리의 삶의 자리가 고달플지라도 그 속에 하나님의 깊으신 은혜와 손길이 있음을 오늘 우리 기억하고 오늘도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우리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브라함에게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약속하신 그 땅, 아브라함은 기근이 찾아왔다고 그 약속의 땅을 저버리고 애굽으로 내려가는 아브라함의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 때로 우리에게 시련과 고난이 우리 앞을 가로막을지라도 오늘도 우리를 눈동자같이 지키시는 하나님 바라보며 내게 주신 그 고난 속에, 시련 속에, 아픔 속에, 눈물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을, 하나님의 손길이 있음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오늘도 우리 삶 속에 하나님 만나는 복 있는 하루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